플딱아재. 네, 안녕하세요. 반가웁니다. 플딱아재입니다. 자, 요번에는 콩콩이 나서스, 네, 상대는 top 다리우스입니다. 자, 오, 다리우스. 네, 이거 초반에 이거 당하면은 망하거든요. 자, 쭉 빠져줍시다. 쭉. 너무 무섭죠. 아, 한 대 더 맞았네요. 자, 미니언 경험치 쿨하게 포기합시다. 이거 어설프게 경험치 먹으려다가 그냥 게임이 망할 수도 있거든요. 어, 이 사람은 나서스를 어떻게 조져야 되는지 정확하게 알고 있는 사람이네요. 자, 요런 식으로. 네, 더럽고 치사하지만 경험치도 이제 포기를 하는 게 좋습니다. 이제 저거를 할 줄 아는 다리우스들은 보통 일 렙에 슬로우를 찍거든요. 슬로우 찍고 쳐맞으면은 이제 출혈 오 스택 다 쌓여가지고 일 렙에 킬각이 뜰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 렙에 앞에서 저렇게 깝치는 사람들을 상대할 때는 그냥 장판 깔고 그냥 경험치 포기해야죠. 어쩔 수 없죠. 나중에 근데 장판 삼 렙 찍으면은 나서스가 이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초반에 좀 억울하더라도 이제 인내를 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자, 대포 같은 것도 확실할 때만 먹고요. 자, 요런 거만 먹어줍니다. 땡겨도 소용없죠, 이 자식아. 자, 대포만 먹으면 됐죠. 아유, 씨부랄 거. 자, 요런 식으로 해주시면은 어쨌든 다리우스가 체력이 더 없죠, 저보다. 네, 물론 뭐 그렇다고 이길 수 있는 건 아니죠. 네, 얌전하게 때가 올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요런 식으로. 초반에 한 오 분에서 육 분 정도 씨에스가 한 이십 개 정도 차이 날 수 있는데 그것도 뭐 크게 상관없습니다. 네, 죽지만 않으면 되고. 네, 이런 식으로 체력을 부지런히 갉아내다 보면은 언젠가는 이제 씨에스를 먹을 수 있는 타이밍이 오죠. 자, 그때까지 이제 존버를 그냥 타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 다리우스 피가 없죠. 자, 이제는 점화장판 킬각입니다. 이제 지도 그걸 아니까 도망가죠. 자, 뽀삐 형님 이러지 마시고요. 제발. 어! 야, 뽀삐 더럽게 세네요. 어, 좋습니다. 어, 저한테 묻었죠? 젤리. 다행이고요. 아, 제가 우리 뽀삐 형님을 너무 얕잡아 봤네요. 뭐 하나요, 이 친구?
자, 이거 프리징을 해주려고 아주 충신이네요. 먹어주고. 장판이다 이 자식아. 점화 걸면서, 아, 까비. 아, 이거 근데, 아, 자크한테 점화 괜히 썼네요. 자, 이거 라인이 좀 패망인데 여기까지 해주고 여기서 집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 아, 또 더럽고 치사하게 라인 프리징. 마이 해라 씨부라 이거. 난 집 갈란다. 아, 이제 자크가 노린 게 저거였죠. 예, 다리우스한테 좋은 라인 만들어 주려고. 아주 그냥 충신이네요. 네. 자, 지금 라인 손해를 많이 봤기 때문에 다리우스가 아마 레벨이 먼저 육이 될 겁니다, 아마. 네, 그래서 육 대에서 갑자기 점멸 쓰고 이제 쫓아오는 요런 거 이제 좀 조심해야 되고요. 슬로우 걸어놓고 장풍으로 먹어줍니다. 자, 이게 미니언한테 저렇게 살짝살짝 맞는 게 이게 무시 못하거든요. 예, 자, 요런 딜로 이제 최대한 다리우스 체력을 깎아놓고, 자, 요런 상황이 됐을 때 이제부터 파밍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부터는 다리우스가 마음대로 못 나오거든요. 네. 자, 레벨이 제가 더 높네요. 다행입니다. 먹어주고 장풍 날려주고. 자, 이제부터 못 먹었던 씨에스를 조금씩 따라잡으면 되고요. 자, 여기서 라인을 살짝 멈춰놓고, 네, 요렇게 해서 라인을 좀 당겨보죠. 이제 장풍이다 이 자식아. 자, 다리우스들이 좋아하는 플레이거든요. 라인을 이제 당겨 놓으면서 상대방 챔프만 견제하기 똑같이 해줍니다. 자, 이거는 뽀삐가 다이브각 봐준다고 하니까 이거는 다이브 들어갑시다. 자, 어디 갔나요? 다리우스 쫄아가지고 벌써 집 갔나요? 야, 이거 눈치 구단이네요 완전히. 어, 다리우스 있죠? 자, 아, 뽀삐 형님. 아, 이거는 좀 사고인데요? <laughs> 자, 이러면은, 어, 네, 이러면 망했죠. 자, 그냥 혼자서 일어납시다. 네, 아무도 믿지 말고. 자, 오로지 저의 장판만 믿고 혼자서 알아서 합시다, 이거. mana가 좀 부족해서 킬 따기는 좀 힘들 것 같네요. 네, 장풍질을 아직 많이 해야 되는데 mana가 좀 많이 모자랍니다.
자, 일단 뭐 최대한 네, 다리우스가 잘 안 나오니까 파밍을 해주고요. 네, 여기다 멈춰놓고, 자, 요거 한번 가줍시다. 제발 좀만 버텨라 제발. 아, 이 자식도 유치하네요. 자, 여기까지만 하고, 자, 저건 알아서 하라 그러고 라인 빨리 밀고 박아 넣읍시다. 자, 포골 하나 뜯어주고요. 아, 이 다리우스 피가 없을 때 무조건 킬각을 한번 봐야 되는데 타이밍이 좀 꼬여버렸네요. 자, 대포까지 먹어주고, 자, 빨리 집 갑시다. 지금도 좀 늦어가지고 빨리 갑시다. 자, 일단 라인을 빨리 밀어서, 자, 다리우스 슬로우 걸어주고, 자, 미니언한테 최대한 맞게 해주고, 장판 깔아주고, 자, 살짝 빠져주면서, 자, 이거는 바로 궁 켜고 싸워야 됩니다. 이거 끌리면은 망설이면 안 되고요. 그냥 개같이 덤벼야 됩니다. 자, 장판 깔고 대가리 바로 이런 식으로. 네, 그냥 평화롭게 살려고 했는데 지가 먼저 덤빈다 그러면 바로 참교육이죠. 자, 저기서 이제 쫄아가지고 등을 보이시면은 오히려 죽습니다. 근데 이렇게, 네, 사생결단의 의지로, 네, 생즉사 사즉생의 각오로 그냥 개같이 덤벼드시면 오히려 이제 물어 뜯어 버릴 수가 있다. 자, 근데 이제 장판 위에서 싸우셔야 됩니다. 장판 없는 데서 싸우면은, 네, 장판 선마를 했을 때는 이제 꿀밤 딜이 진짜 개뿔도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장판 위에서만 싸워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죠. 자, 포탑골드까지 달달허이 잘 뜯었네요. 좋습니다. 자, 싹 빠져주면서, 자, 지금 열받았죠? 지금 끝까지 쫓아오죠? 자, 장풍 날려주면서 라인 클리어만 싹 해주고 집 갑시다. 네, 요거 라인 좀 아깝긴 한데 그냥 버리고 갑니다. 네, 집 타임이 늦었기 때문에 버릴 건 버리고요. 자, 그래도 포골 달달하게 뜯어가지고 심파자 빨리 나왔네요. 자, 이제 지금 타이밍부터는 프리징을 하는 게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자, 요거는 자크를 견제를 하러 좀 내려가죠. 자, 어차피 지금 다리우스가 프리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 혼자 열심히 프리징 하라 그러고. 자, 점프 뛰어가지고, 자, 젤리를 두드려 패줍시다. 자, 자, 여기까지 때려주고, 자, 궁 켜주면서 장판 깔아주면서, 아, 나이스 샷. 자, 젤리 변신됐고요. 자, 젤리를 조집시다. 아! 아! 아, 요번 거는 좀 제가 먹고 싶었는데. 자, 장판 깔아주면서 다리우스. 아, 저게 살아가나요? 자, 꽁 대신 닭이다 이 자식아 대가리로 마무리 바로 해주면서, 자, 다리우스 아주 추하게 등을 보이면서 도망밖에 못 가죠. 자, 이것이 바로 장판 콩콩이 나서스다. 네, 초반에 그냥 개같이 불리한데 그냥 사리다 보면 언젠간 이런 날이 옵니다. 네, 심지어 뽀피가 킬도 줬죠. 자, 이제 유체화 십이 초. 자, 다리우스 복귀하고 있고요. 자, 일단 살짝 빠져주면서 조금 더 끌어들여주면서, 자, 여기서, 자, 이거 바로 스킬 빠졌죠? 자, 개같이 달려가서 대가리 때려주면서 장판 깔고. 아씨, 발분이 있네요. 아니, 다리우스로 뭔 발분을 가나요, 이 자식? 대가리? 한 번 더! 대가리? 아유, 씨, 진짜. 아, 다리우스 진짜 남자답지 못한 자식. 끝까지 도망만 가고 진짜. 자, 젤리는 뭐 노딜러 쓰기 때문에 뭐 이런 거는 뭐 붙어봤자 그냥 살짝 귀찮을 뿐이죠. 자, 집 한번 빨리 갔다 오겠습니다. 야, 지금 지금 한타, 한타 났고요. 자, 카타 형님. 자, 카타 형님 무쌍 가나요? 아, 좋냐, 좋구요. 자, 순보 타고 빠지면, 빠지지를 못하면서 망했네요. 자, 일단 궁 오 초. 자, 치킨집 알바생 대가리 때려주면서, 아, 더럽게 단단하네요. 자, 궁 켜주면서, 자, 들어오길 기다렸다, 이 자식들아. 자, 다리우스 대가리. 한 번 더 대가리 장판 깔고 대, 대가리 날려주면서, 자, 일단 딜 넣을 만큼 넣었고요. 자, 카이사 언니. 아, 나이스 샷 너무 좋고. 어, 모르가나 좋습니다. 네, 스턴 너무 좋고. 자, 조금만 더 잡읍시다. 조금만. 어, 뽀삐 더럽게 세고요. 야, 모르가나가 근데 속박을 진짜 <laughs> 잘 거네요.
야, 모르가나 점멸 센스까지. <laughs> 갈리오 벽치기 박치기. 아, 나이스 샷 너무 좋고. 야, 모르가나 진짜 잘했네요 이번에. 뽀삐하고 모르가나, 네, 플레이 오졌습니다. 아, 또 미드가 지금 또 한, 한판 붙을 기세인데, 아, 큰일 났네요 이거. 아, 아직 타워에 붙으려면 시간이 좀 걸리는데. 자, 일단은 뭐 어쩔 수 없죠. 자, 믿고 들어갑시다. 아, 근데 다리우스가 있어가지고 한 명 죽으면은 줄줄이 소세지죠 이거. 아, 아, 끔찍해서 못 보겠고요. 아, 아, 굳이 제가 없는데 싸우면 안 됐는데. 자, 어쩔 수 없죠. 자, 사망보험금이라도 입금을 해줘야 된다. 자, 유족 보상을 해줍시다, 빨리. 자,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타워 철거해서, 네, 사망보험금 입금을 도와주는 수밖에 없죠. 자, 아펠리오스 상당히 건방진데, 이거 쳐돌았나요, 이거? 자, 개같이 달려가서 타워 면역이거든요. 나서스는 바로 대가리 깨줍니다. 쳐돌아가지고. 야, 근데 다 잡았네요. 뭐, 뭐죠, 이거? 아니, 어떻게 이긴 거지? 자, 좋습니다. 쌍둥이까지 쭉쭉, 쭉쭉 들어갑시다. 쭉쭉. 자, 애들 살아나려면 아직 좀 멀었죠? 자, 일단 하나, 하나는 확실히 깨주고요. 아, 저 옆에 타워가 진짜. 자, 이거는 그냥 깨고 죽읍시다. 자, 남자 가오가 있지. 그냥 깨고 죽읍시다. 자, 아, 까비. 아, 명예로웠다. 아, 이 정도면 됐죠? 상당히 명예로웠다. 아, 타워 체력 너무 조금 남았네. 자, 바로는 붙어줍시다. 자, 이제는 따로 다니면은 우리 편 형님들이 조금 열받을 수가 있으니까, 자, 한번, 네, 합류해주는 척, 네, 코스프레만 좀 해주고요. 자, 이 형님들 너무 공격적이네요. 자, 미드를 밉시다, 그러면은. 야, 뽀삐 형님 아주 그냥 돌격대장. 대포는 내 거다. 아, 고맙습니다. 양보해줄라 그랬네요. 자, 자크 이 자식 장판 깔고 대가리 날려주면서. 어, 카타 형님. 자, 이거는 억제기 타워 지금 실피라 가지고 지금 가면은 그냥 바로 부술 수 있거든요. 아으, 대가리. 좋습니다. 자, 이거는 그냥 바로 무력 진압으로 때려 잡아준다. 자, 바로 장판 깔고 대가리 마무리해주면서. 자, 다리우스 별거 없죠. 그냥 장풍만 날리면은 어느 순간 이기기 시작합니다.